펜실베니아랑 뉴저지 경계 사이에 있는 뉴홉이란 도시 놀러 왔는데 여기가 되게 small town인데 이쁘기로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저도 옛날 블로그 이웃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벼르다가 와봤는데 진짜 너무 이뻐요. 쭉 한번 찍어볼게요. 돌아다니면서. 던킨도 저렇게 생겼어, 간판이.
어? 진짜네? 던킨이었네?
그러니까 날씨도 너무 좋고 건물들도 다 이쁘고 가게들도 다 이뻐 여기 지금. 여기 이렇게 강이 바로 있고 저 다리도 걸어서 건너갈 수 있거든. 저 다리 건너서 저쪽 동네 가면 또 막 뭐 있고 막 그래. 여기야 스텔라 우리 식당. 되게 여기 동네에서 큰 식당이네. 이 밑에가 뭐지? 이거 하얀 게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.
맛있어?
잣이랑 옥수수가 들어있어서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. 팬케이크 진짜 오랜만이다. 사 먹는 팬케이크. 먹어봐.
치즈가 엄청 많아.
먹어봐. 샤쿠테리 샌드위치니까 치즈, 햄 이런 거 다 들어갔겠네.
이게 레드 와인.
이거는 진짜 실제로 보는 것보다 카메라가 더 이쁘다. 그치? 이런 데도 다 숙박하고 막 그런 데인 것 같았어. 이쁜 숙박업소가 많다 그러더라고. 오래된 건물에 안에 이쁘게 돼 있는.
하룻밤 자러 와야 되는 건가?
많이들 그러나 봐, 여기 와가지고.
손금 읽어주는 데인가 보다. 그지? 어디 적혀있어? Palm reading. 오, 그러네. 저 가격표가 적혀있네. 얼마야? 20불? 손금 20불? Two palm은 25불?
하나만 있는 건
He was just like at the campfire. He was just like,
이건 나 집에 있는 거랑 거의 똑같이 생겼다.
어.
<laughs> 그지? 이것도 귀엽다. 너무.
He's so serious. It catches me off.
Inside Out Oreo. I think that's good.
이거 발이 아프지? 다리가 아프지? 하나도 안 아파?
발바닥. 하지정맥 아닌가 봐.
내가 하지 좀.
이제 저 다리 건너서 한번 가보려고요.
밑에 뚫려 있나? 뚫려 있네.
뚫려 있어? 바닥도 흔들흔들해. 진짜네. 진짜네. 와, 펜실베니아, 뉴저지. 넘어왔다.
알로.
우리는 걸어서 델라웨어에서 펜실베니아도 넘어가고 또 펜실베니아에서 뉴저지도 넘어가고 네, 그지? 와. 이렇게 다리 건너와도 여기도 막 식당들도 많고 막 그렇더라고. 여기 어디 아까 또 빈티지 샵이 하나 있었어. 내가 뭐 여기다. Antique shop 여기 가보자.
Hello? Hello? The phone keeps putting you on hold for some reason. No, it wouldn't connect. Well, he's at the wedding.
여긴 이제 램버트빌이야. 여기는 이런 거 봐봐, 오빠. 이건 집에서 잠옷으로 겨울에 입으면은 귀엽겠지. 가격은 한번 맞춰봐.
40불?
꺼내봐.
오, 52.
귀여운데 엄청. 방금 여기 빈티지 옷집 들렀다가 왔는데 이쁜 게 되게 많아요. 하나 get했어요. 추천.
I won't go easy. I won't go easy. I won't go easy. I know the truth. Easy.
이 램버트빌이라는 이 동네가 Second Saturday라고 매월 둘째 주 토요일에 이런 아트 갤러리 같은 데서 공연도 하고 하나 봐요. 방금 본 게 그 공연인데 오늘 마침 공교롭게 Second Saturday여가지고 저희가 온 날이 사람들도 많고 더 많고 그런 것 같아요. 이때 맞춰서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나 예쁜 도시.
이게 이제 그건가?
마르게리타.
도우가 진짜 얇다.
응, 맛있어. 바삭바삭해. 너무 재밌었다, 그지?
응.